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안녕하세요, 콩쥐팥쥐입니다.
Code.
오늘 만들어볼 작품은 리그오브레전드 게임의 캐릭터인 티모라는 친구입니다.
Code. 2, 3, 4, code. Code.
귀여운 외모와 다르게 잔인하고 악마 같은 매력이 있어서 저는 티모라는 캐릭터를 고르게 되었는데요.
2, 3, 3, 4, duty.
티모는 독침과 독버섯으로 멀리 숨어서 상대를 짜증나게 약올리며 죽일 수 있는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Armed and ready. 4, 2, 3, 3, reporting in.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Captain Teemo.
그로 인해 많은 롤 유저들에게 끔찍한 이미지를 안겨주고 있는 캐릭터이죠.
2, 3, 4, duty.
그중 티모의 가장 인기 스킨인 꿀잼 티모를 이번에 피규어로 만들어보게 되었습니다.
Armed and ready. 4, 2, 3, 3, reporting in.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eemo.
저는 ZBrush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요. 이 ZBrush라는 프로그램으로 티모의 전체적인 형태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Swiftly, Captain Teemo on 2, 2, 4, 2, 2, 3, duty. Swift 4, 2, 4, 3, Swift 4, 2, 4, reporting in.
티모 완성.
Doesn't mean everything.
그리고 이 티모의 모델링을 3D 프린터로 뽑아주었어요.
Gotta see. 2, 2, 3.
되게 빠르죠? 하지만 21시간이 걸렸답니다.
Teemo.
안녕하세요. 저는 콩지입니다.
I'm 콩쥐.
영상 세 번째 만에 저에 대해서 설명드리네요. 저는 피규어 모델링과 피규어 다듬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우선 이런 식으로 프린팅된 피규어 부분들의 지지대들을 떼어내 주어야 합니다. 소리가 아주 경쾌하죠? 손맛이 아주 죽입니다. 저는 롤을 할 때 티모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티모를 상대할 때는 정말 상대 티모가 욕나오고 짜증이 나는데, 제가 티모를 플레이하면 팀이 저한테 욕하고 짜증내더라고요. <laughs> 이 친구들은 꿀잼 티모의 옆에서 같이 나쁜 짓을 작당하고 있는 꿀벌 악당들입니다. 지지대를 떼어내 주었으면 남은 오돌토돌한 부분들을 사포로 갈아야 해요. 티모의 박리가 맞는지 확인해 보았어요. 이 장면은 바로 색칠하기 전에 색이 아주 스무스하게 잘 먹히게끔 하기 위해서 하는 surfacer 작업이에요.
안녕하세요, 팥쥐입니다. 저는 도색과 영상 부분을 맡아서 콩쥐랑 같이 작업하고 있어요. 학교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둘이서 하려 해도 너무 빠듯한 것 같아요. 지금은 밑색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꿀벌 티모의 기본 베이스가 될 노란색을 발라주고 차근차근 색을 올려갈 거예요. 재질 특성상 칠하고 말리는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피규어 칠하는 게. 안 그래도 작은 피규어인데 조각들도 많다 보니까 좀 목도 뻐근하고 집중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와중에 이 티모놈은 뭐가 좋은지 계속 웃고 있네요. 티모가 갖고 있는 이런 털 질감을 살려주기 위해 톤과 음영을 조절해가면서 칠해야 됩니다. 이게 좀 생각보다 많이 까다로운 것 같아요. 이게 쉬워 보이지만 까다로워요. 아주 까다로워요. 팥쥐. 다음은 건방진 티모놈, 티모놈이라고 할게요. 티모놈이 앉을 바위와 풀떼기들을 칠해볼게요. 바위랑 바닥이랑 풀. 뭘 봐? 이건 매니큐어예요. 꿀이 갖고 있는 반들반들한 질감을 살려주기 위해 가져와 봤어요. 이걸 좀 발라줘야 꿀도 좀 뚝뚝 떨어지는 맛도 나고 맨들맨들해 보여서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이제 저 콩쥐가 티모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저 어체분시된 죄인 티모를 다시 붙여서 살려내야 합니다. 초강력 본드면 티모 하나쯤은 눈 감고도 살려낼 수 있죠. 티모는 죽은 후에도 살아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항상 웃고 있어요. 이를 보면 티모가 사이코패스인 게 분명합니다. 어떻게 팔다리가 잘린 상황에서 저렇게 웃을 수 있지? 티모의 꼬리와 날개까지 붙여주면 일단 티모는 완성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철사를 구부러뜨려서 벌들이 날아가는 실루엣을 만들 거예요. 저 철사들의 꼬불꼬불한 형태가 별들이 날아다니는 모션을 줄 수 있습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깊고 깊은 정글 속 티모는 오늘도 누굴 괴롭힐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핫.
건방진 티모놈, 아주 건방져.
아주 건방져.
I'm 콩쥐.
팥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둘, 셋, 넷, yes!